그걸 갖다가 뺄 수 있습니까? 뺄 수 없습니다. 사람의 진술이 들어간 서류 같은 거는 내용 부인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은 또 어떤 거는 채택을 해버렸어요. 아, 그러면 안 되죠. 형사소송법 310조 2항에 내용 부인 했다면 그 서류를 작성한 진술자가 직접 공판에 나와서 말해야 되는 거죠. 맞죠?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저는 아까 성경 말씀을 좀 말씀드렸는데요. 마지막으로 요 말씀을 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진단서. 요거 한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?